네, 반갑습니다. 라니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바로 여기 이 화산괴물 쉽게 잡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는 저 혼자서 솔플로 이 화산괴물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은 우선 간단해요. 전기맨 두 명에 저격총이면은 금방 끝납니다. 우리 닭 잡을 때도 한번 컨텐츠를 해봤죠. 버그가 있었죠. 이 스나이퍼로 쏘면은 데미지가 이백인가 삼백이 들어가는데 그 사이에 전기맨이 지지면은 이백, 삼백이 연속으로 계속 들어가야지고 순식간에 잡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에도 같은 원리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Go! 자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어, 뭐야? 설마? 오케이. 자, 같은 원리입니다. 이 화산괴물은 잠잘 때를 빼고는 공격이 먹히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좀 피해줘야 돼요. 어, 벌써 피가 뭐야? 어, 뭐야? 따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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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자, 피 깎인 거 보이시나요? 어, 한 번에 자네? 우와, 뭐야? 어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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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튼간에 여러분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오, 들어오자마자 자야지고, 오, 제가 좀 멍을 때렸던 것 같습니다. 쉽게 닭 영상 한번 또 보면서 어떤 원리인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어요. 저격총을 쏘면은 데미지가 삼백오십 들어가는데 이 전기맨이 전기를 지지고 있는 그 순간에 이 삼백오십이 겹쳐서 여러 번 들어갑니다. 자, 데미지가 사십 들어가서 막 안 바뀌죠. 그럼 여기 위에서도 데미지가 보이니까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제가 한번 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삼백오십이 계속 터지는 거? 데미지 잘 보세요. 삼백오십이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. 예, 이런 식으로. 오, 오, 보셨어 방금? 한 방에. 와, 와, 이거 엄청난 버그인데? 자, 여러분들 닭 영상 보고 오셨나요? 이 스나이퍼로 때리면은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 그 사이에서 전기맨이 공격을 하면은 그 높은 데미지가 연속으로 차라라락 들어가면서 순식간에 죽는 걸 볼 수가 있었죠. 방금 이 화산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 스나이퍼가 때리는 사이에 전기맨이 같이 공격을 해주면은 그 높은 데미지가 연속으로 들어가는 이 버그 아직도 고쳐지진 않았네요. 뭐 여러분들이 친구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친구가 있으시다면 한 명은 전기맨하고 한 명은 스나이퍼 들면서 순식간에 클리어를 하는 거를 권장해드립니다. 그러면은 저 혼자 솔플하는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제가 준비한 무기는 이 미니건하고요. 그리고 이 독가스입니다. 이걸로 솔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. 아까 보니까 소리를 안 키고 하면은 얘가 자고 있는지 뭐하고 있는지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소리 키고, 좀 시끄럽긴 하지만 소리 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호호! 가자고. 자, 들어가자. 오케이. 솔플 공략. 좀 긴장되는데요. 왼쪽에서 나오나? 여기서 나오지? 어, 나왔다, 나왔다. 어. 오, 오, 벌써부터? 초판부터 일억이야? 야, 야, 친구야, 친구야. 야, 야. 오, 빨리 자, 빨리 자. 잘 시간이야.
오, 좋아, 좋아. 오, 여기, 여기, 여기 서 있어야 돼요. 자, 여기 서 있으면 얘가 어, 이런 식으로 꺾죠. 어, 이게 갈림길이 나오네. 어, 이거 할 때는 여기 이 지점에 뭔가 선이 보이죠, 여러분들? 산다. Fire in the hole. 쏴. 야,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? 야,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? 자, 왠지 피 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? 내가 볼 때는 이거 솔플은 좀 힘들지 않을까? 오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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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얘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? 아, 여기 있을 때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구나. 저 돌 때는. 자겠지, 이제? 어, 앉아? 또 한다고? 오케이. Fire in the hole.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, 가스가. 어깨 좀 주물러줄게. 자, 지금 솔플 공략 일 분째. 앞뒤로 흔들어 제끼니까 이쪽쯤에서. 호호호. 자, 이거 피하기 쉽죠, 이제? 여기 선 맞춰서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죠? 좋아. 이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. 자, 얼굴 돌아가는 방향 확. 총알을 받아라! 독가스도 먹고. 이거 잡을 수 있을란가? 어, 여러분들 이거 잡기가. 오. <laughs> 연속으로 잔다고 이걸? 게이드. 피다는 거 보니까 이게 쉽게 잡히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어, 아, 아니. 이거를 더블, 트리플 잡는다고? 트리플로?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이것만 조심하면 돼. 이거 잘못 맞으면 훅 가거든요? 어, 여기도 이것도 각이 있지 않을까요? 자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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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화염, 화염, 화염. 오케이, 인코스로. 인코스로. 자, 어두워지니까 땅도 잘 안 보인다. 계속 저는 돌고 있습니다. 빨리 자, 잠잘 시간이야. 오, 조조조조조조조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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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그쪽이야, 그쪽, 그쪽 흔들어 제껴. 아, 이게 불안하네. 이것 때문에 죽을 것 같거든요, 지금. 어? 어, 또 불이야? 아, 연속으로 잠자더니 이게 잠이 확 깼나 보네. 평타로 때리면 데미지 들어갈까요? 야구 방망이 들고 와야지. 뚝배기 끼고 싶은데. 자, 이제 잘 시간이야. 끝났지? 할 거 다 했잖아. 오, 야, 이제 그만해야지. 야. 야, 그만 자자, 이제. <laughs> 얘 정신이 확 깼어. 오, 오케이. 일단 여기 서 있으면 되는 거죠. 아, 또 돈다고 이걸? 음, 얘가 잠을 안 자요. 잔다. 지옥 갈 시간이다, 이 자식아. 미니건 발사! 오케이, 찜질 좀 해주고요. 위아래로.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독가스는 좋은 선택이 아니었던 것 같아. 자, 이것도 왠지 모서리쯤에 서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. 어, 또, 또, 또 돌아, 또 돌아, 또 돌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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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서리도 긁, 어, 모서리도 긁는 것 같은데? 오우씨. 아, 또 돌아? 야, 친구야, 친구야. 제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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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모서리 긁잖아. 보니까 모서리 긁어. 어, 여러분들, 어, 내가 볼 때는 솔플은 못할 것 같아요. 이 공격이 패턴이 정해져 있긴 해요. 그런데 좀 랜덤성이 강하네. 빙글빙글 도는 게요, 이게 구석에 있으면 안 맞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구석을 긁고 나가버리네요. 랜덤으로. 그것도. 다른 거는 뭐 예측이 가능한 게 많기도 하지만 그래도 한 번만 실수해도 죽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솔플은 좀 힘들 것 같다. 그렇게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뭔가 가능성이 있으면 여러 번 시도를 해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가능성이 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어, 아까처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기맨하고 스나이퍼맨 들고 가시면은 간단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거. 그럼 바이.